어휴, 매년 몸 상태가 달라지네. 그러게, 너 눈 건강은 좀 어떠니? 눈? 눈이야 뭐 아직 잘 보이면 됐지. 잠깐, 그냥 잘 보이면 정말 괜찮은 걸까요? 내과, 외과, 치과. 당장 아픈 곳은 잘 챙기면서 우리의 소중한 눈은 그냥 내버려 두실 건가요? 국내 대표적인 눈 질환 5가지. 이미 가까운 미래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9가지 안구건강 생활수칙으로 눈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첫째, 40세 이상의 성인은 정기검진을 받습니다. 둘째, 눈 건강에 위협이 되는 성인병을 꾸준히 치료합니다. 셋째, 콘택트 렌즈를 착용할 때는 안과 의사와 상담합니다. 넷째, 담배를 끊습니다. 다섯째, 외출 시에는 자외선 차단 선글라스와 모자를 착용합니다. 여섯째, 실내 온습도를 적절히 하고 장시간 컴퓨터 사용을 자제합니다. 일곱째, 지나친 근거리 작업을 피하고 실내 조명을 밝게 유지합니다. 여덟째, 작업과 운동 시에는 적절한 안전보호 장구를 착용합니다. 마지막으로 만 4세 이전에 약시 조기 발견을 위한 시력 검사를 받습니다. 우리 모두 건강한 눈을 위해 언제나 당신의 안구 건강을 응원합니다.